너무 비려. 왜 저래? 90년대 뮤직비디오 스타일이지. 안녕. 밤에 뭘 먹으면 안 되는데 먹는 건 포기할 수가 없어요. 다들 자기 전에 어떻게 참으세요?
내일은 다음 주는
안녕. 오늘 되게 빵떡이네.
또 주는 만분해 다 어떻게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아 이제
어떡해.
그래서
그 오지 치즈. 오지 블루치즈? 블루 오지 치즈?
응? 이게 왜 내 여기 위에 올라와 있어?
내가 올려놨으니까.
주말에 12,000원 하는 영화 티켓을 2,500원에 공급해드리고 마케팅 내용이
그, 나와? 이렇게.
따로 만들긴 했어. 아니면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언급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올라왔어.
응.
그림도 있긴 하지만 일적인
응. 미안해. <laughs> 나 오늘 왜 이러냐? <laughs> 나 진짜 너무 웃긴다.
감사합니다.
나 이거 옛날에 만든다고 오빠 빵에 넣는 생크림 넣었잖아. <laughs> 완전 달아가지고. 내가 만들고 실패한 음식 2개. 연어 구이. <laughs> 너무 비려. 비렸지. 나 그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맘속에 같은 꿈을 그리고 있어. 모두 기억할 테니까 내 지친 날이 올 때까지.
<laughs>
그동안 수많은 땀 그리고 영원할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찍어? 언제 시작해?
왜 저래?
알고 있어 영원할 거란 걸 언제나 해왔던 기억할 테니까 늙고 지친 날이 올 때까지.
그대 기억으로
약속
기다리기 너무 지루한가요? 그댄 이별을. 오빠 이거 봐. 이거 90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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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비디오 스타일이지. 이렇게 얼굴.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달려주지 못하지.
완전 고소한 냄새. 여기 분위기 진짜 좋아요.
예상했어.
오빠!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근데 우리 맨소리 나온 있었는데 어디에?
그러니까 아, 우리 와이프 아프면 안 되는데. 그리고 오빠가 운동을 나가지 말래놓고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죠?
아니 근데 그 걸을 때는 문제가 없었다니까?
아니 걸을 때 내가 분명히 아파질 거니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오빠 말을 그렇게 안 듣습니까? 오빠 속상하게?
아유.
오빠 속상하게 할 겁니까?
근데 발이 왜 그럴까? 아침에 근데 나 얌전히 자고 일어났는데 아팠어.
그러니까 발이 나도
아, 근데 난 이게 괜찮아질 줄 알았지? 여기가 어때? 여기가 이렇게 꺾지를 못하겠어. 발등이 너무 아파.
여기 부은 거 같은데?
그치. 나 자면서 장롱에 나 발 부딪혔나 봐.
그런 거 같아. 내가 부었네.
나 꼈나 봐, 발. 나 부었어? 나 멍들었어?
부었어. 여기 펄펄 하잖아, 한쪽이.
아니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이쪽도 파랗잖아.
근데 확실히 부었어, 여기가. 여기잖아, 그지?
어.
부었어.
왜 내 발이 더러워?
아니야, 음식해서 그러는 거야.
음식 할 게 뭐가 있어 우리? <laughs> 아니 우리 컵라면 먹을 거잖아.
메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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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비닐장갑 들어가지도 않네.
메스! 따단 따단.
저거 갖다 줘. 수면 양말.
이제 시원해진다. 그치?
괜찮아져야 되는데 병원 가기 싫은데.
그래서 김밥에다가 저걸 부족하면은
아 근데 이렇게 발목을 이렇게 돌리는 게 되게 불편하네.
돌리지 마.
프링글스가 왜 이렇게 양이 작아?
어?
프링글스가 왜 이렇게 양이 작아?
안녕. 레슨 갈라고요. 지금 늦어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갈라고요. <laughs> 늦었어요, 늦었어요, 늦었어요. 커피 하나 들고 사과 하나 깎아가지고 레슨. 아이, 머리 왜 이래? 어이? 뭐야? 이렇게 가야지? 어. 아이! 운전 조심히 해서 다녀올게요. 제가 지금 다리가 아파가지고 아직도 얼굴이 부어가지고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네. <laughs> 갈게요. 안녕. 레슨 갔다가 이제 집에 왔어요. 아니, 제가 자고 일어나서 이제 물 마시려고 나왔는데 딱 발을 이렇게 디딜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발을 내가 이렇게 꺾고 잔 줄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늘어나 있나? 이렇게 뭔가 근육이 뭔가 좀 그렇게 돼 있나? 그래서 좀 지내고 나면 괜찮겠지 하고 좀 쩔뚝쩔뚝 거리면서 다녔거든요. 근데 근육이 이렇게 풀리겠거니 하고서는 조금 걸으니까 좀 다리가 근육이 이렇게 뭔가 풀리는 거 느낌이 들어가지고 운동도 했죠. 운동화를 신으면 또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잘 걷고, 잠깐만요. 지금 작업하고 있었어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다리 좀 아프니까 막 뛴 건 아니고 좀 걸으면서 좀 빨리 걷기? 이 정도로 운동하고 와가지고 했는데 저녁 되니까 좀 발이 좀 아프더라고요. 많이. 갑자기 왜 발이 왜 이러냐. 금 갔나? 근데 제가 옛날에 금을 가봤거든요. 이 정도는 금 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뭐가 문제지? 하고서는 또 폭풍 검색을 <laughs> 엄청 했는데 아무래도 발에 좀 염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증상이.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봤더니 염증 같다고. 그래서 원인을 찾아보니까 뭐 발 구두 많이 신냐, 발 많이 쓰냐 물어보시더라고요, 선생님이. 저는 운동도 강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래가지고 아니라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염증 같다고. 엑스레이 찍었는데도 이상이 없더라고요. 물리치료하고 소염제도 먹고 약도 먹고 하니까 많이 낫더라고요. 아, 그래서 괜히 겁먹어가지고 나 발 막 수술해야 되는 줄 알고 겁먹고 그랬는데 다행히 별 이상 없었는데 괜히 이제 염증 생기고 하면 몸이 뭔가 컨디션이 그럴 때 염증 생기는 거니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걱정되고. 그래가지고 못 걸을까봐 다음 주에 또 이제 녹음하러 올라가야 되거든요. 다행히 염증이었어가지고 아무튼 잘 치료를 받았어요. 진짜 다들 몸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 잘 챙기세요. 좀 컨디션이 너무 아프고 입맛이 없어가지고 아까 사과 먹고 아까 커피 하나 마시고 이거 비요뜨 먹는 걸로 하려고요. 서울 날씨 엄청 추워졌다고 하던데 어느 정도예요? 제주도도 날씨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갑자기. 진짜 겨울이긴 한가 봐요.
날짜는 정확해. <clears throat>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어떻게 된 건가 말했는데 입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름에 막 덥다가 갑자기 그 더운 기운이 싹 없어져서 보니까 또 입추. 오늘 보니까 제주도도 패딩 입고 다니는 사람들 보이더라고요. 저 무슨 작업할 거냐면 그 MR 트랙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 위에다가 멜로디랑 가사 붙이는 거 그거 할 거예요. 오늘 왜 이렇게 입맛이 없지? 이상하게 입맛이 없어요. 배도 안 고프고 뭐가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원래 이런 날 근데 뭐 한번 먹으면 또 입이 막 터지죠. 근데 맛있다. 이게 되게 녹음 시작한다고 바로 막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하고 없고 하고 없고 막 계속 그렇게 되더라고요. 녹음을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진짜 집중이 안 되네요. 이렇게 집중이 안 될 때는 좀 멍 좀 때리고 너무 안 되면 접어야 돼요. 다이어리나 정리해야 되겠다. 다이어리, 다이어리, 다이어리. 뭔가 생각이 정리가 안 되니까 오늘은 다이어리 정리하고 좀 쉬는 걸로. 확실히 레슨을 갔다 온 날에는 작업을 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으쭈.
88년 당시 혈액이 아니라 모발이나 제모에서 혈액형을 알아내는 것은 최신 과학수사 기법이었습니다.
잔치국수야? 이거 쌀국수 맞아?
응. 해물맛 쌀국수.
나는 면이 컵누들 면이 좋아서.
그치? 나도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차가워.
측정되지 않자 소규모 업체로 관심을 돌린 끝에 찾아낸 사람. 19년 7월 18일 성격자세가 작성한 윤씨 최고
근데 이건 참치가 되게 많이 들어있네 또? 이거 봐. 엄청 많아.
보시면 됩니다. 이 충세도 될 수 있는 연결된 어떤 버리고 이를 지어서 왔을 때.